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지기.
안녕하세요. 유튜브 타로지기들 타로지기의 지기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 안녕하세요. 네, 안녕합니다. 어, 오늘부터 준비할 영상은 독학이긴 했지만 강습받지 않아도 열정만 있으면 타린이 여러분들이 쉽고 재밌게 타로 공부를 할 수 있도록 준비한 영상입니다. 음, 제 타로 리딩 스타일에 대해서 많은 의견들이 있으셨는데요. 타로에 대해서 조금 더 알고 리딩을 들으시면 재밌을 것 같아서 준비해봤고요. 음, 메이저 타로 카드가 너무 궁금하다 라고 하셨던 분들이 계셔서 기초적이고 근본적인 타로 공부의 정석, 유니버설 웨이트 타로 카드를 기반으로 한 여러 가지 카드들에 대해서 순서대로 차근차근 짚어갈 거고요. 어, 오늘 제가 준비한 카드는 음, 유니버설 카드가 <clears throat> 없어요. 없어 없어. 음. 본가에 두고 왔어요. <laughs> 죄, 죄송하고요. 어, 그 자료 화면은 준비해놨습니다. <clears throat> 유니버설 카드를 집에다 주, 두고 온 거야. 에, 그래가지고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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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비해놨습니다. 에, 비슷한 카드들로 나열을 해놨으니까요. 참고하시면 됩니다. <laughs> 아무튼 다음 기회에 보여드리고요. 어, 아무튼 간에 이제 시작합니다.
지기.
오늘의 주제, The Fool 카드에 대해서 이야기 나눌 건데요. 바보카드 이야기의 시작은 이렇습니다. 여러분들 듣고 계시다면 숫자 일 번 집중해 주시고 listen carefully. 옛날 옛날에 돈, 명예, 사랑에 대해서 아무것도 알지도 느끼지도 못하는 사람이 있었어요. 사람들은 그 사람을 보고 바보라고 불렀죠. 이렇게도 얘기했어요. 어리석고 아는 것도 없어. 끈기도 없고 말이야. 게다가 제대로 할 줄 아는 것도 없지. 지 것도 못 챙기면서 눈치는 또 얼마나 없는 줄 알아? 어휴. 라고 말이죠. 어느 날 그를 놀려대던 한 사람이 물었어요. 야, 이 바보야! 너는 왜 사는 거니?
그 말에 바보는 의문을 가지고 난생 처음으로 궁금해지기 시작했어요. 어, 그, 그러게. 나 왜 사는 거지? 그 이야기를 들은 날 밤 바보는 처음으로 고민이란 걸 했고 다음날 아침 해가 뜨자마자 보따리 하나만 둘러매고 많은 사람들을 만나기 위해 여행을 떠났어요. 이런 말을 되뇌면서요. 산다는 건 뭘까? 과연 다른 사람들은 어떻게 살고 있는 거지? 아, 인생 미련 없다. 될 대로 되겠지 뭐. 하고 미련 없이 길을 떠납니다. 그렇게 그는 아무 생각 없이 바람 따라 오랫동안 걷다 보니 따뜻한 봄바람이 부는 남쪽 나라에 도착했고 바보는 들판 위에 꽃들에 심취해서 자기도 모르게 광대처럼 신나게 춤추며 노래하고 뛰어가다가 절벽인지도 모르고 떨어져 죽을 뻔했어요. 아우, 죽을 뻔했네. <laughs> 안 죽었으니까 됐어. <laughs> 네, 맞아요. 이 새끼는 바보 새끼였어요. 그런데 그때 처음으로 마주치게 된 건 화려한 모습을 한 마법사였어요. 안녕, 나 능력 쩌는 마법사야. 여기 어떻게 왔니? 그렇게 첫 번째로 만난 것은 마법사였고 바보시키의 여행은 이렇게 시작됩니다. 마법사 이야기는 다음 시간에 하도록 해요. Coming soon.
지기.
여러분, 지기동화 잘 들으셨나요? <laughs> 저 대본 작가 할까봐요. <clears throat> 네, 장난이고요. 앞으로 해드릴 얘기는 타로카드 공부를 할 거라면 꼭 알고 있어야 할 기본적이고 재밌는 이야기들을 할 겁니다. 음, 조금은 지루할 수 있지만 즐겨주시면 좋겠어요. 자, 이제부터 바보카드에 숨겨져 있는 세 가지의 간단하고도 심오한 비밀을 알려드릴게요.
첫째, 왜 바보 카드는 영이라는 숫자로 시작이 되었는지. 두 번째, 타로 카드와 심리학적 관계. 세 번째, 타로 카드의 사 대 요소, 즉 원소죠. 이 알고리즘들에 대해서 짚어볼게요. 우선 앞서 말씀드릴 것은 방금 전 동화 같은 이야기가 말해주듯이 타로의 기원은 확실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명백하게 이렇다 할 최초의 어떤 형태라는 게 없어요. 하지만 타로카드의 전통 같은 것은 있죠. 어, 자, 메이저 타로 배우기 첫 번째 챕터 일.
지기.
음, 네, 제일 장 바보 이야기와 스토리 연상법입니다. <laughs> 유튜브 친구들 네, 안녕합니다. <laughs> 왜 바보 카드는 영이라는 숫자로 시작이 되어야만 했는가 설명드릴게요. 음, 요즘 시대는 영부터, 숫자 영부터 구까지 열 개의 숫자를 사용합니다. 그렇죠? 음, <laughs> 그런데 과거 육 세기 이전에는 이런 숫자 개념이 없었어요. 어, 어, 저는 그때 살았어야 됐어요. 저는 그 산수, 수학, 이딴 거 되게 싫어해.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지만, 음, 그럴 수 있어요. 저만 쓰레기는 아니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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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제가 이제 타로의 수를 읽고 리딩을 해드릴 때, 어, 가끔 계산기를 두드립니다. 네, 인정하지 마요. 에, 에, 어. 예, 무튼간에 숫자 영과 일은 타로카드에서 시작의 의미를 부여합니다. 그 영의 자리를 과거에는 그저 비워뒀었다라고 하더라고요. 여기서 이제 연상법인데요. 영의 개념, 음, 없을 무죠. 즉, 뭐뭐가 없다, 무지하다, 무개념, 무념, 무상, 순수함 등을 연상하시면 돼요. 자, 바보가 여행을 시작했으니 시작하다 맞죠? 또는 앞으로 여행을 하는 도중 어떤 변수가 생길지 모르잖아요. 그 잠재 능력, 가능성을 지닌 사람 등의 키워드들을 연상하시면 됩니다. 음, 그렇죠. 네. <laughs> 두 자릿수는 힘들어요. <laughs> 또한 그림에서 보여주듯이, 어, 낭떠러지와 강아지, 그리고 나무, 그 외 꽃과 풀, 뭐 이렇게 태양도 있고요.
어, 이 나무의 재질로 만든 완드, 즉 지팡이죠. 네, 여기서 참고사항, 어떤 혹자는 타로에서 보여지는 완드가 나무를 지칭해야만 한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아주 틀린 말은 아니죠. 하지만 사전에 의해서 직역을 했을 때 완드는 지팡이가 맞습니다. 헷갈리실 필요 없어요. 다만 확실하게 알고 가셔야 돼요. 대신 그들이 얘기하는 타로카드의 본질, 나무 재질인 이 속성에만 의미를 부여해서 집중을 하시면 되는 거고요. 자, 이제부터 바보카드 스토리의 연상을 해봅시다. 이놈의 바보새끼가 낭떠러지 근처까지 룰루랄라 걸어가다가 보지 못하고 발을 헛디디면 사고가 나요. 그쵸? 여기서 연상해야 될 것, 미성숙함, 경솔함, 불안정함을 생각하시면 되고, 카드마다 다르지만 강아지의 유무가 있어요. 강아지가 있는 카드도 있고 없는 카드도 있습니다. 많이들 아시겠지만 강아지는 사람의 친구 같은 존재예요. 네, 저희 집에도 강아지가 살고요. 그러니 <laughs> 동행 또는 우정, 친구, 행복감 등을 나타내죠. 그리고 나무, 이 완드, 어, 지팡이죠. 음, 이놈의 완드 얘기를 왜 자꾸 하느냐. 어, 다 이유가 있습니다. 타로 카드를 해석하실 때 기본 그림에 충실하시는 게 맞아요. 기본 그림에 충실해야 되는 이유 중에 어, 여러 가지 기본적인 것들을 이제 말씀드리자면, 그 더 디테일한 건 제삼 장에서 <laughs> 알려드릴게요. <laughs> 조금만 기다려주시고, 어, 그리고 마지막에 그 그림에 표현된 배경색들까지, 어, 대체적으로 이렇게 노란색도 있고, 어, 그린과 블루로 표현된 것들이 일반적인데, 뭐 간단히 말씀드리자면 차크라와 색채학에 관한 것인데, 뭐 순수함, 외로움, 기타 등등을 표현한 거예요. 이런 식으로 꼬리를 물고 계속 말씀드리면 밤새야 되니까 <laughs> 색상 이야기까지는 여기까지 할게요. 머리 아프실까봐. 어, 이거는 일단 패스요. 자, 더 디테일하게 설명을 드리고 싶지만 음, 일 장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할게요. 아, 태양에 대해서는 조금 이따가 말씀을 드릴 겁니다. 어, 자, 두 번째 제이 장 어, 챕터 투.
지기.
<laughs> 타로카드와 심리학적 관계. 타로카드와 심리가 뭔 상관이냐 하실 수 있지만 들어보세요. 심리학 용어 중에 해리장애라는 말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겁니다. 그 즉 해리장애는 기억, 지각, 정체감, 의식 등의 성격 요소가 붕괴되는 장애인데요. 충격을 받으면 의식과 감정들이 현실과 분리되는 어, 그런 상황을 말합니다. 음, 예를 들면 여러분들이 피곤에 쩔어서 멍 잡을 때나 비슷한 상황이라고 보시면 돼요. <laughs> 네, 갑자기 바보카드 얘기 중에 왜 이런 얘기를 하느냐? 타로카드는 심리학과 상관관계가 분명히 있다는 점 강조해드리면서 어, 예를 들어 타로카드를 뽑았을 때 나는 어떤 사람인가 하고 뽑으셨을 때 이런 질문을 이제 미러카드라고 하는데, 음, 무튼 이 질문에 바보카드가 이렇게 나왔다. 현재 본인의 상태가 현실에서 도피하고 싶다거나 자유를 원해서 책임과 의무를 놓아버린 건 아닐까라고 간단히 해석해 보시면 됩니다. 어, 카드 셔플의 그 리딩 첫 단추가 one 카드죠. 성격 급한 제가 제일 즐겨하는 셔플 중에 하나인데요. 음, 셀프 타로를 하기 위해서 타로를 구매하신 분들은 한 장씩 질문을 아주 상세하게 만들어 내시고 질문하셔서 그에 관한 리딩을 하시면 됩니다. 우리 시청자분들 제 방에서 오엑스 놀이 많이 하시잖아요. 어, 그런 식으로 한 장 또는 두 장으로 나누어서 질문할 수 있는 셔플 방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결국 바보카드로 자신과 타인을 들여다보면서 상태 파악을 할 수 있고 심리적인 도움을 받게 되는 심리치료이기 때문에 타로카드로 마치 어, 용한 무당분들처럼 점사를 본다, 접신했다, 미신이다 라고 얘기하는 것은 절대적 무지발언이라고 생각합니다. 왜 주변 분들 중에 그런 분들 있잖아요. 난 교회 다녀서 타로 안 봐 라고 하시는 분들 많이들 보셨죠, 주변에서. 음, 그렇습니다. 할 말 하안이죠. 네. 음. <laughs> 결론적으로 바보카드와 해리장애는 닮은 꼴이 있다는 것을 설명한 부분인 거예요. 아시겠죠? 또한 음, 건강에 대해서는 어떻게 해석해야 되나요? 라고 질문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이렇게 해석하시면 됩니다. 어, 여기서 태양에 대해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여러 가지 의미가 있지만 여행을 떠나면서 이 바보새끼가 선크림 안 발랐을 거 아니야. 그죠? <laughs> <laughs> 자외선 노출이 많이 됐을 거 아닙니까? 네, 방사선 또는 뭐 자외선 등의 노출이 많이 된 질병 뭐가 있을까요? 어, 피부 노화 또는 경미한 화상 등등을 얘기하겠죠. 그리고 여행 중에 어떤 예상하지 못했던 일들로 인한, 인한 어떤 사고들, 어, 그런 것들이 일어날 수 있다라고 미리 예측할 수도 있는 것이고요. 건강적으로 봤을 때에 대한 이야기인데 어떤, 음, 이 바보가 어떤 여자를 잘못 만난 거지, 여행을 가다가. 어? 그러다가 에? 에, 즐긴 거지. 원치 않는 임신도 가능하다라고도 해석이 됩니다. 아셨죠? 참 쉽죠? <laughs> 그렇다면 다음 단계. 네, 처음 들어봤죠? 바보카드에서 임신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건. 어, 일단 다음 이제 제삼 장. 자, 오늘의 하이라이트 마지막 세 번째 제삼 장, 아, 챕터 쓰리. <laughs> 타로카드의 사 대 요소, 네, 즉 원소인 공기, 흙은 땅이고요. 네, 나무, 불 이렇게 네 가지를 말하는데요. 고대에서 내려오는 여러 가지 논리 중에 점성술, 신비철학, 연금술, 타로 등이 있어요. 네, 첫 번째로는 그 점성술은 굉장히 논리적이고 직선적인 과학의 산물로서 합리적으로 쓰여지는 공기, 즉 바람을 상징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신비철학인데 이것은 성경이죠. 네, 흙과 생명의 나무, 즉 성당 다니시는 분들은 어, 아실 수 있는 구약 성서의 창세기 이 장 구 절에 있는 부분이 그걸 증명하는데요. 어, 결국 줄여서 말씀을 쉽게 드리자면 음, 흙과 나무는 하늘과 땅의 땅 사이의 운동이다 라는 철학적 메시지를 담고 있죠. 그리고 세 번째로는 연금술인데요. 불과 물에 대한 상징입니다. 불은 창조적 에너지가 다분히 지배적이고요. 어, 물은 무의식, 즉 정신적인 것, 감정 등의 의미를 기반하고 있습니다. 어, 결론적으로 타로카드 그림에서 표현하는 바람, 땅, 나무, 물 등은 칼, 동전, 완드, 그리고 컵은 불을 의미하는, 어, 그리고 아, 컵이 물을 의미하는 완드가 불이고요. 타로카드의 핵심 원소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 참고로 오늘의 주인공 이 바보카드는 공기처럼 가볍다 또는 아기처럼 순수하게 바람 따라 여행을 시작했다는 의미로 바람의 속성을 가지고 있는 카드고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제 제삼 장이니까요. 약속 지켜야죠. 어, 여러분들 궁금해하시던 나무, 완드, 집행구 어떻게 연상하느냐. 어, 고생길, 무거운 거, 어, 요런 거를 재미삼아 이렇게 연상하시고 <laughs> 나무가 불을 만나면 어때요? 직감적으로 우리는 알 수 있어요. 불타는 사랑과 열정. 네. 다시 말해서 나무는 직감, 직감, 사랑, 열정 이렇게 기억하시면 되고요. 바보 또는 광대 카드의 속성인 바람은 칼인 소드 카드에서 쓰여지는데 어, 앞으로도 쭉 설명을 드리겠지만 다음 시간에요. 네. 그 소드 카드들에 대한 속성 이야기해 드릴 거예요. 그리고 음, 이 광대가 고민이 생겨요. 여행을 하면서 생각도 많겠죠. 이성도 만나고 싶고요. 이런 식으로 어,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소드들의 속성은 다음 편에. <laughs> 그리고 이제 여기서 보너스 타임인데요. 예습 한번 갈게요. 나머지 이제 동전과 컵이 이렇게 두 가지가 남았죠. 음, 네네, 그렇습니다. 어, 동전은 펜타클 또는 디스크라고 합니다. 아시죠? 땅의 속성을 가졌고요. 땅은 어때요? 단단함, 안정감 또는 돈. 네, 여러분들 좋아하시는 돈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그 재밌는 제가 정말 좋아하는 그리스 로마 신화에 나오는 그 지혜로운 땅의 어머니 아시는 분, 이름 아시는 분 있나요? 네, 없을 거야. 없어 없어. <clears throat> 네, 이제서야 그리스 로마 신화에 대해서 얘기를 해드리네요. 잠깐 찍고 갈게요. 그 땅의 여신 또는 이제 곡물의 여신이라고 하는데 데메테르죠. 음. 데메테르 또는 케레스라고 불러요. 지옥의 왕 이놈의 새끼 하데스 아시죠 여러분들? 네, 하데스 영화에도 많이 출연했었고 뭐 미드 같은 거 보면 많이 나와요. 어, 하데스가 땅의 여신 케레스의 딸내미를 납치해다가 이렇게 해가지고 여왕으로 앉혀가지고 솔라모나 막 엄마가 빡쳐가지고 이제 가뭄이 생기고 난리도 아니었잖아. 네? 아무튼 아시죠? 예. 그리스 로마 신화 얘기하다가 저는 밤샐 수도 있어가지고 예, 자 그만하고요. 제가 타로카드 공부를 하면서 그리스 로마 신화에 좀 많이 심취하기도 했어요. 원래 좋아하기도 했지만 어, 무튼간에 그리스 로마 신화 또는 어, 취미가 맞으시면 뭐 구약성서나 성경 같은 거 많이 읽으시면 사실 어, 약간 더 딥한 지식에 좀 도움이 됩니다. 어, 사실이고 무튼간에 <clears throat> 마지막 컵. 컵은 원소 중에 물, 감정을 뜻합니다. 그 외에도 그 여자는 어떤 것에 약할까요? 분위기, 부드러움, 사랑, 정서, 관계, 동정심, 본능에 충실하기도 하고 예민하기도 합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것들 다 이 안에 있는 키워드들이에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연상을 하시면 되는 거고, 또한 이 컵에는 어떤 속성이 있느냐, 예민하고 촉이 좋다 하여 예지몽을 뜻하기도 합니다. 다시 말해서 타로카드의 이 컵은 촉쟁이들이 많이 뽑는 편이다 라고도 볼 수 있어요. 네. 아, 너무 쉽다. 그쵸, 여러분? <laughs> 자, 스토리를 만들어 보자면 놀림당한 어, 바보가 어느 날 문득 갑자기 욕처먹고 여행을 떠나버린 이 모질이 시기가 어떠한 야망을 가지고 충동적으로 도전에 맞서서 한계를 극복하려 하는 욕망덩어리. 에? 예, 촉쟁이 확인. 네, 그렇죠. 욕망덩어리. 변화가 되면서 자신의 가치를 깨닫고 행동으로 보여줌으로써 외향적인 성격으로 바뀌고 따뜻한 바람이 부는 봄의 기운이 가득한 남쪽으로의 여행을 가게 된다 라고 인지하시면 바보카드 리딩은 끝입니다. 그래서 왜 점성술이나 뭐 연금술, 수비야, 기타 등등 다 말씀드리기엔 여러분들 머리 아프니까요. 어, 얘기는 여기까지 하고, 야, 마무리 타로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게요. 타로는 뭐다? 어, 조금 오글거리긴 합니다만 제가 어, 이것을 좀 총정리를 해보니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음. 내 손에서 나를 숨쉬게 하는 완벽한 성서이다. 어, 예. <clears throat> 왜? 철학적이고 논리적이면서 창조적이기도 하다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laughs> 타로 공부하시는 여러분들의 그 촉과 말빨과 즐기는 마음이 있다면 타로 절대 어렵지 않아요. 물론 모든 공부가 그렇듯이 쉽게 들어갈수록 힘들 수는 있지만 전문적으로 하시기보다는 뭐 취미로 천천히 시작하시는 분들은 바보카드 안에서 요, 요 정도 스토리만 알고 가셔도 반 이상은 했다라고 봐도 과언이 아닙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아, 어떻게 오늘 좀 즐거우셨나요, 여러분? 즐거우셨으면 Put your hands up 일 번. <laughs> 앞으로 바보의 여행이 기대되지 않을까요? 아, 네네네. 아, 예, 예, 예. <laughs> 어, 즐거우셨다면 유튜브 친구들 구독과 좋아요, 긍정적인 댓글, 알람 설정까지. 혹시나 더 궁금한 게 있으시다면 유튜브 댓글이나 아프리카 게시판에 남겨주시면 참고해서 알려드릴게요. 아셨죠? 앞으로 바보 여행 같이 떠나봅시다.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유튜브 타로지기들 다음 시간에 또 봐요. 안녕!